집 안에 있겠지 저기 사람? 분명히 백 퍼센트?
있겠지?
역시.
아, 미친.
어? 보급 있다. 아니네?
빨간색?
어, 쏜다 쏜다. 아, 미친. 어딘지 모르겠어. 저기 레토나 쪽인 것 같은데? 야, 나 살려줄 수 있어?
근데 백오 쪽에서 소리가 났어. 나 내가 있을 때는.
어, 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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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오, 나이스. 한 명 더, 한 명 더. 한 명 더. 왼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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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쪽. 내 왼쪽 내 왼쪽. 어, 거기 거기.
킬.
나이스. 아, 존나 아프네. 브리핑 좋았죠?
예.
집 안에 있겠지 저기 사람? 분명히 백 퍼센트?
있겠지?
역시.
아, 미친.
아, 이거 보트 어디 어디 어디.
Airdrop이다. 지금 비행기 떴는데 아직 안 떨궜어요.
아,
떨굴 것 같은데? 지금 떨굴 타이밍이에요. 역시.
어, 떨궜다.
똑같다.
이거 떨굴 타이밍이었어요.
저거를
신난다!
야 저걸 먹지 말고 쪼다가 먹을래? 어떡할래?
형, 노빠꾸입니다.
아,
저 브레이크 따위 몰라요.
야, 일로 가자. 일로 가자.
오!
에,
오! <laughs> 내려, 그냥. 형, 그래도 제가 자기장 안까지 들어왔어요.
어, 다행이다, 야. 아니, 어디?
총소리.
배 타고 갈까?
보트 있어?
아니?
어, 보트 있네. 저기 다리 끝에.
어, 안 돼, 저 레드 존이야.
아니, 형, 저희 노빠꾸잖아요.
아, 그러네.
가시죠.
그래. 우리는 괜찮아.
뭐, 뭐, 하다가 죽으면 다시 하면 되는데, 뭐.
그럼, 그럼, 그럼.
뭔가 저, 저 빼고 다, 다 살 것 같은 느낌이면 제가 자폭할게요. 폭탄 들고.
어, 뭐야, 뭐야, 뭐야.
뭐야, 뭐야. 빨리 가, 빨리 가!
출발, 출발, 출발. 뭐, 왜 아무도 안 타? 아, 이거 터진다, 터진다, 터진다. 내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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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.
터져, 터진다, 터진다, 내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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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.
형, 저 기절!
아!
죽은 것 같은데?
죽었어, 아예.
죽었어요.
<laughs> 가져갈게.
황금 고블린이다.
아, 아, 이거 오반데?
형, 저 구급상자 많아요. 드세요.
오케이, 오케이.
아, 미친. 위치 파악해야 돼, 빨리. 어딨어? 안 보여.
아, 위치를 모르겠다, 근데.
아, 찾았어요, 찾았어요. 지금 얘네 다 해변에 있네. 어, 미친. 아, 잣됐네. 자기장 오고 있는데. 아,
형, 자기장 아니에요, 지금.
아, 그러네.
찾았다.
올라가면 다 죽을 텐데.
어, 야, 근데 하나, 하나가 죽였어.
어? 다른 팀인가, 다?
두 명, 두 명 있다, 지금. N 방향이 두 명. 파밍 중.
어, 여기서 다 보인다.
그리고 W, W 방향이 하나. 올라간다.
좋아, 좋아.
형, 제가 살신정의로 차 뒤집어 가면서까지 그거 있어요.
어.
자기장 안으로 끌고 왔습니다.
한 명 기절. 다 빠진다, 이제. 아, 소음기 있으면 대박인데, 진짜. 두 명 기절, 두 명 기절.
하나 기절.
아, 이제 안 보인다. 한 명 아예 사망했어요?
하나 킬.
어, 어, 이 길.
하나 또 킬.
어디지? 안 보이는데? 소리는 들리는데?
저 위에, 위에, 위에지, 위에지. 야, 물속으로 어떻게 들어가냐?
아, 여기서 안 보인다. C, C로 하면 잠수.
C 눌러야 돼요, C.
스페이스 누르면 다시 올라오고. 아유, 뭐야. 잠수 안 되는 거야, 이거? 아, 찾았다. 어, 나이스.
오케이, 킬.
다 잡았다.
근데 마지막 자기장 하나 더 있을 텐데.
음.
그 반대쪽 아예 초원 쪽이 그거 되지 않을까요? 아직 집 안에 있는 애 한 명 안 나갔을 텐데.
어, 나 옆집에 있는 애 때문에 되게 신경 쓰여서 가만히 있지 못하겠네.
아, 근데 아직 형 빼고 열 명 살아있어요.
어. 어! 미친.
마지막, 오!
야, 이거 버티면 이긴다.
와, 개꿀인데, 이거? 네, 이거, 이거 그냥 집 안에 있으면 돼요.
집안에 있다가 붕대 같은 거, 아, 이 full boosting 해야 되는데, 그러면? 드링크 네 개밖에 안 남았는데. 낚시해야겠다.
구급상자 뿌리기.
아, 형이 하나 일부러 던져놓은 거예요?
어. 여기 솔직히 들어온 거 못 봤을 수도 있어. 아, 이거.
형, 총 하나 뭐예요, 그 다음? 샷건인가요?
에스케이에스. 반저격.
에스케이, 여기선.
어? 소리 들린다.
어, 아직도 살아있네? 네, 하나.
하나 더, 하나 더!
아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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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비.
하필 샷건이야, 미치.
나 죽이겠다고? 문 열려있죠?
여기도 열려있네. 다 파밍 안 했나?
어? <laughs>
<laughs>
뭐야, 왜 그렇게 가? 아, 여기 파밍했네.
뭐지?
완전 정면이었지, 그냥.
어. 어, 왔어, 왔어.
차 소리? 나이스, 잡았다, 저거. 왜 안 잡아? 잡았네.
뒤에 한 명 더.
한 명 더. 오케이, kill, kill, kill.
오케이.
Nice?
나이스. 내가 잡은가?
아, 나 왜 안 보이지?
뭐야, 오토바이.
어디? 지나간다, 간다. 어, 온다, 온다, 온다. 잡을 준비.
오케이.
저 반대, 반대쪽에 내렸다. 내렸다, 내렸다. 온다, 온다. 쏴.
아!
아, 미친, 나 쏘냐?
<laughs>
오케이, 킬. 오케이, 킬.
나이스.
미친, 너한테 쳐맞은 거야. <laughs> 어!
<laughs>
뒤에, 뒤에, 뒤에 또. 저기, 저기, 바위 쪽인 것 같은데? 안 보인다, 야. 아, 미친. 피 없는데. 보여?
음, 집에 있어. 파란, 아, 빨간 지붕.
빨간 집?
어, 빨간 집. 이 방향, 백오.
전, 전방에 빨간 집?
어, 이 방, 이백오.
아, 바로 전방에 저기 빨간 집.
어허. 먹어도 될 것 같다, 이제.
저기 집 쪽에 하나 있댔지.
음.
어, 아까 이 샷발로 했으면 무조건 일 등이었는데.
그렇지. 오토바이 또 이쪽으로 하나 온다.
어, 온다, 온다, 오토바이. 여기 뭐 핫, 파스프 가는데?
그냥 가네? 내렸다.
어, 내렸다, 저기. 쏴봐, 쏴봐.
아, 가려서 안 보인다, 이제.
집, 집에서?
어, 아, 나무 때문에.
어, 나이스 기절. 저기 누구 있어?
킬. 없어.
근데 소리 들리는데? 방금 이상한 소리 들리지 않았어? 와야. 어디, 어디, 어디야? 전방인데? 여기 N, N, 엔더블유 그쪽인데?
에? 난 S로 들렸는데, 백육십오. 와, 자기장 봐. <laughs> 환상적이다.
환상적인데? 해우소에 있나? 아닌데?
아니야. 이거 봐.
어어, 아, S네.
백오십.
어.
어? 저 부시에 숨어있나 본데?
안 보여, 근데.
요 부시에서 백오십, 한 오, 육백 미터? 언덕 쪽으로 쏘는 것 같아. 보인다, 나는. 보여. 두 명 있거든.
어디, 어디?
그러니까 백이십하고 에스이 사이에 부시. 나무 하나 보이지? 큰 나무? 작은 나무?
어.
중간 나무? 어.
아, 근데 니 사 배라 보이는 거잖아, 니는. 쏴.
아, 쏴? 알았어, 쏠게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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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어, 일어섰다. 나이스.
하나 기절.
오케이.
둘 다 킬.
나이스.
아, 레토나 있었네, 사람.
어, 사소리. 어, 저기, 저기, 다시 마.
쟤 내린다.
오케이, 맞췄어.
어, 봤어? 한 대, 한 대, 한 대 더 맞췄어.
오케이, 킬.
오케이, 킬. 기절인데?
아니야, 기절, 기절, 기절. 한 명 있어. 조심해.
한 명 어디 있는지 모른다. 차 쪽에 있는 것 같은데. 어, 여기 앞에. 킬, 킬, 일단 킬.
나이스.
여기 전방에. 오케이, 잡았어. 가자.
사람 있으면 이, 이쯤 되면은
없어, 사람.
없네.
저 레토나 뒤집어져 있고.
어.
사람 없는 것 같아, 집에. 어, 쏜다, 쏜다. 저기, 저기 전방. 아, 여기, 여기. 보여, 보여?
집 안에 사람 있어?
아니, 집 안에 없어. 저기, 어, 거기, 거기. 야, 그, 걔 말고 한 명 더 있어.
내가 기절, 내가 기절시켰어. 이쪽에 한 명 더 있단 얘기야?
아, 미친. 어, 어, 그쪽에 한 명 더 있지, 기절을 시켰으면은. 아니, 바로 나 죽이네, 그냥? 기절도 안 시키고.
일곱 명. 아, 이거
집안에 사람 없었다, 없었, 없던 것 같아. 가야 돼, 근데. 레토나 타고, 타고 가게? 다시야?
아니?
뛰어라, 그냥.
그렇다고 집, 저기,
어! 봤지?
왔어. 아, 뭐야.
<laughs> 극혐. <laughs> 개극혐.
왜 안 싸지?